김포 시민 여러분, 새내기 김포시민 김두관 시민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김포시는 제가 처음 인연을 맺은 천구백구십오 년 그 당시 저는 남해 군수를 하고 지금 인천광역시장을 한 유정복 시장은 초대 김포군수를 저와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후인 구십팔 년 사월 일일 십만이 넘어서 김포는 시로 승격을 했죠. 그리고 지금은 이십만, 삼십만을 넘어서고 이제 오십만, 앞으로 백만 메가시티를 바라보는 우리 김포시는 정말 너무나 현안이 많고 할 일이 많다고 봅니다. 저 김두관 큰 일꾼으로서 더 큰 김포를 만드는데 저 김두관 생명을 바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김포시는 구도심, 한강 신도시, 그리고 통진 양곡, 화성, 대곡, 월곡 오개읍면 농촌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통진 화성에 가면 육천 개의 작은 기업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연마을과 공장이 뒤섞여 있는 난개발을 보면서 우리 시민들께서 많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십만, 백만을 바라보는 우리 김포시는 도시 디자인 개념을 도입해서 지속가능한 창조도시, 새로운 김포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우리 김포는 빠르게 성장하면서 도시기반시설, 교통 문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교육 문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이 현안들을 정치와 행정 경험이 없는 초보가 하기에는 너무나 벅차다고 생각하는데 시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남해군을 지방자치 일 번지로 만든 행정경험, 그리고 여야를 뛰어넘는 경남도정, 참여정부의 행정자치부 장관으로서 쌓은 국정경험을 더 큰 김포, 그리고 지속가능한 창조도시 김포 미래를 위해서 온 힘을 쏟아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면한 도시철도 이천십칠 년까지 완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국비 확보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당의 원혜영 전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국토해양위의 간사를 맡고 있는 우리 정성호 양주 출신 국회의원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 바로 우리 강 건너 부러워하는 파주의 윤후덕 국회의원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강을 기준으로 보면 우리 김포시는 강남이고 고양과 일산 신도시 파주는 강북입니다. 우리 김포시가 결코 파주와 고양 일산 신도시에 뒤질 이유가 없습니다. 조건과 상황을 살펴보더라도 우리가 시장과 국회의원 그리고 시민이 함께 손잡는다면 우리 김포시는 정말 사람이 살기 좋은 도시, 그리고 미래 희망 있는 도시, 우리 아이들과 엄마가 행복한 그런 김포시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김포시민 여러분, 이제 김포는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유월 사일 시민 여러분이 선택한 유영록 시장과 칠월 삼십일 시민 여러분들이 선택한 저 김두관이 힘을 합한다면 우리의 김포 미래는 저는 정말 시민들로, 시민들이 생각하는 수준을 뛰어넘는 김포 미래를 열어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김포 시민 여러분, 기호 이 번 김두관과 함께 희망찬 김포 미래를 열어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저 김두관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